여행 중 HairCare. 무거운 드라이어는 이제 그만. DOCO 헤어드라이어 천육백 와트로 가벼운 여행을 즐기세요. 십일만 알피엠의 강력한 모터가 빠르게 머리를 건조시켜줍니다. 또한 이억 개의 음이온이 부드러운 머릿결을 매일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씨이 인증으로 안전성도 확보했습니다. 사용자들은 여행 시 간편하게 사용하고 부드러운 머릿결을 유지할 수 있어 만족했다는데요. 고속 건조 기능이 특히 편리했다고 합니다. 모든 순간이 특별해지는 경험, DOCO와 함께하세요. 강력한 바람, 찬란한 머릿결을 위하여. 비효율적인 건조와 모발 손상이 걱정이시라면 주목해주세요. 헤어드라이어 고속 빠른 건조 천육백 와트는 강력한 파워로 빠르게 머리를 말립니다. 천육백 와트 출력으로 시간 절약은 물론 음이온 기술 덕분에 모발 손상을 최소화해 윤기 있는 머릿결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강력한 성능은 물론 머릿결 보호까지 완벽합니다. 라고 만족합니다. 모발이 덜 상해서 좋습니다. 라는 리뷰도 있습니다. 천육백 와트 헤어 드라이어로 최상의 머릿결을 경험해보세요. 찬란하게 빛나는 머릿결, 이제 새로운 드라이어로 만나요. 매일 아침 빠르게 머리 말리기 힘드셨나요? 혹은 드라이 후 끝에 거칠어진 머릿결을 경험하셨나요? XiaomiMijia 에이치 오백일 에스이 고속 헤어 드라이어가 십일만 알피엠의 브러시리스 모터로 부드럽고 빠른 건조를 도와드립니다. 이억 개의 음이온 방출로 정전기를 없애주어 윤기나는 모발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다양한 온도와 속도 조절 옵션 그리고 소음 감소 기능으로 조용하고 편하게 사용 가능해요. 사용 후기에는 금방 마르면서도 부드러운 머릿결에 놀랐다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또한 소음이 적어서 아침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었다는 평도 받았어요. 이제 혁신적인 경험으로 머리 말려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